방금 코 펄쩍이는 누구야?
<laughs> 방금 전에 코울적이네. 자, 오늘 술래 먹방의 메뉴는 소떡 소떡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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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이거 휴게소 대표 간식이지.
별미죠, 별미.
냄새 맡아봐. 와, 장난 아니지. <laughs> 뭐가요?
야, 이거 뭡니까? 오늘의 주제가 뭡니까?
방금 술래 먹방이라고 했잖아요. 저 어디 아픈 거 아니지?
아니요, 아니 제가 어, 죄송해요.
괜찮아?
술래 먹방입니다. 술래 먹방.
네. 자, 우리 술래 먹방 할 때 맨날 미션 있잖아요. 근데 미션 소개를
예, 뭐예요? 피곤해요? 하품 아주 그냥 입 찢어지겠는데? 예.
술래 먹방 할 때 항상 미션을 했는데 저희가 미션 소개를 안 하고 했더니 약간 미션이 묻히는 느낌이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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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한 명은 이 큰 모자를 쓰고 다녀야 돼요.
예. 예.
뭔가 걸릴 영역이 더 넓어지는 거죠.
예, 예, 예.
끝까지 쓰셔야 되고요.
예.
한 명은 카메라에 얘를 이렇게 붙여서 들고 다니셔야 합니다. <laughs> 끝날 때까지.
아, 대박이네.
뭐
이게 제일 안 좋은데?
예?
안 걸리고 싶으면 천천히 이렇게 가야지 소리 안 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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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하나는 오늘 미션은 이렇게 무릎으로
예.
아니.
아, 무릎 꿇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무릎으로 다니셔야 해요.
모자가 제일 편한 거 아니야?
모자가 뭐 그러니까 복불복이니까 알아서 하세요. 자, 여기 보시면 컵이 네 개가 있잖아요. 이 중에 한 개만
예. 예.
나 이거.
만지지 마세요. 탁구공이 들어있어요.
이거.
예.
탁구공을 뽑는 사람이 술래입니다.
나 이거.
그래, 그럼 먼저 하세요.
가위바위보에서 먼저 하고 싶으면 난, 난 맨 마지막에
먼저, 먼저 들어봐요.
한다 한다 한다.
할게.
예, 들어봐요.
오! 오!
오!
오! 어, 어, 나린이 아니야.
오, 술래 아니야.
술래 제외. 나린이 그거야?
아! 야!
나린이 표정 봐.
딱이네, 잘 됐네.
왜? 우리 나린이 소떡
속으로 그랬거든. 아, 나린이가 이거 술래 걸려야 딱인데.
나린이 소떡소떡 먹고 싶었단 말이다.
자, 아니 이기면 되지. 뺏어 먹으면 되지.
자, 우리 나린이 층수 장소 골라주세요.
그래.
내가 혼자 볼래 내가.
장소.
아니야, 아니 아빠 너 차가.
그래, 알았어요. 제가 살게요.
빨리 해요, 빨리.
으아!
어디로 차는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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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층!
다 비켜봐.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헤이 구글, 십 분 후에 알람 맞춰줘.
네, 오후 네 시 삼십일 분 알람을 설정하였습니다.
뭔데 자기네 먼저 막 뽑아?
나 여기서 뭐가 자꾸 딱딱딱딱 소리가 나. 오빠 가진 거.
야! 아니!
아니! 나 떡 집을 시간 좀 줘! 아, 진짜! 당신들 내 것까지 다 먹어야 돼요, 알죠? 내 것까지 다 먹어야 돼요.
왜 종소리가 안 나? 아, 조용해.
조용히 하래.
여기 누구? 엄마지?
다린이 너 아빠가 살려준 거야.
<laughs> 이거는 다니기만 하면 종소리 나.
엄마.
조심해, 엄마 알려줄게. 엄마 어차피 죽었으니까. 오빠 왜 이렇게 흘리고 다녀요? 좀 이렇게 좀 해봐.
여기서 왜 자꾸 와? 짜증나네.
어, 종 불안해. 저 종.
얘 여기서 졸고 있는 거 아니야, 세상에 지금?
누가? 최다린?
어.
최다린?
같은데?
최다린 어딨어?
여기 있어.
거기 있어?
여기서 계속 졸고 있어.
거기 있어?
엄마.
왜?
근데 이거 왜 이거 안 하고 다녀?
그거 하면 불편한가 보지. 아니 이거 소스 이렇게 계속 흘리고 다니네. 누구야 이거? 누구야? 누구야?
아니, 엄마 좀 조용히 좀 해.
미안해. 어, 너 소스 밟아! 나린 소스 밟아. 너 조심해라.
밟았어?
아니 안 밟았어. 뒤로 가면 안 밟아. 안 밟아.
이 방금 전에 코 펄쩍이는 애 누구야?
<laughs> 방금 전에 코울적이네. <laughs> 방금 전에 코울적이네.
다 앞에 아빠는 다 뒤, 내 뒤에 있고 다리는 앞에 있는 것 같아.
자, 소떡 내 것도 먹어줘요. 두 분. 어, 깜짝아.
아, 여기서 떡떡떡이 있었어.
만졌어?
어.
만졌어?
어.
휴지 줄까? 술래야?
어.
손 좀 줘봐봐. 일단 닦아줄게요. 잠깐만, 잠깐만. 여기 휴지, 여기 휴지, 여기 닦어. 닦고 엄마 주세요, 휴지는.
여기는 여기, 여기쯤 있는 것 같은데 여기랑
거기 있어? 손으로 잡아봐. 손으로 이렇게 후 더듬더듬 해봐.
여기 난간 쪽.
어. 거기 난간 넘어가지 마세요. 계단 위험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거기 가지 마. 거기 가지 마. 아무도 없어. 진짜 위험해 나린아. 진짜로 안 돼.
엄마 방울 소리가 안 나고 소리가 아무것도 안 들려. 물소리밖에.
방을 들고 다니는 사람이 엄청 조심조심 걷고 있어 지금.
여기 여기 뭐 있어?
거기 뭐 안마의자. 이게 바빠 죽겠네 진짜. 책상.
아니 여기 왜 왜 왜 사방에서 들리는데?
콧물 훌쩍이는 애 아직도 들리잖아. <laughs> 콧물 훌쩍이는 애.
아니 최다인이었어.
어, 어, 어?
아빠 여기 있네. 여기 갔어?
누가?
엄마야?
어, 나야.
이거 뭐야?
<clears throat> 의자, 소파. 와, 종 안 울리고 되게 잘 다닌다. 진짜 잘 다닌다.
아빠 아까 전에 슬리퍼 소리가 났어.
아빠 슬리퍼 소리 앞에 어항 있다.
아 진짜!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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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어!
아, 아!
어! 잡혔어! 다리 잡혔어.
너 열심히 좀 해!
어떻게 열심히 할 수가 없어요. 무릎 때문에.
에?
무릎 때문에.
너 왜 구석에 있어?
어쨌든 다리니까 잡혔습니다. 오빠! 남은 거 다 먹어야 돼.
이거 다 먹어.
자, 시간은 계속 가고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남았어요.
저기 가서 하세요, 빨리.
시간은 가고 있어요. 뭘 저기 가서요.
응.
그런 게 어딨어. 빨리 가려 눈. 자, 아빠만 잡으면 됩니다, 나린이 씨.
엄마 조용히 해.
어, 예. 도발하는데? 도발하는데? 도발. 괜찮으세요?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너 말할 때부터 알아봤어! 이 사람아!
야, 너 어떻게 알았어?
아니, 어떻게 알기나!
아니 소리가 다 들리는데.
어떻게 하냐니!
야, 너 한 번만 더 해봐.
뭘 한 번만 더 해?
자, 일로 와봐요. 한 번만 더 해봐요.
뭐를 왜? 아니 잠깐만, 궁금한 인터뷰 먼저 합시다. 왜 그러셨어요?
그냥
갑자기?
재밌으라고. 그래, 와봐. 한 번만 더 합시다.
뭐를?
예?
뭐를?
그러지 말고. 자, 네가 앉아 써봐요. 네가 앉아 한번 써 써봐요.
내가 왜 써요? 오빠가 써, 오빠가 써봐 그러면. 오빠가 쓰고 나리나 복수해. 하고 돌아다녀봐.
아니, 네가 한번 써봐요.
왜?
아니 아니 내가 바꿔 바꿔.
아니야 아니야, 아빠가 해봐.
그렇게 하고 막 돌아다녀봐.
자, 복수해. 알았지? 막 뛰어다녀. 막 울리면서 가!
어.
갑자기 이거 왜 하는 거야? 와, 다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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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친다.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나린이가 잘한 거네. 저기요 저기요.
됐어, 이제 잡았어.
이제 잡았어.
어, 못하겠지?
잽싸네.
그쵸?
에?
오빠 있어 생각을.
나 왜 못 도망갔지? 어?
그러니까 왜 못 도망갔어?
아, 아무튼 나린이가 이겼습니다.
어, 오빠가 못한 거야. 어.
아무튼 축하해. 이 친구 술래 오래간만에 하는데 이 등까지 했어.
나린아, 얘 전에도 이기지 않았어? 너 옛날에?
잘하네.
야, 역시 에이스.
아.